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질리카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질리카 같은 경우에 움직임이 거의 없고 거래량도 많이 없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지켜보는 게 맞는 걸까 싶으실 텐데 이 종목이 항상 반응했던 핵심 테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 기억을 하신다면 여기가 기회일 수도 있을 것이다. 요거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부분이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굉장히 헷갈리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는 오늘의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나온 내역은 뭐였냐면 정확하게 24년 5월 31일 금요일 오전 8시 1분에 클레이튼 289원에 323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클레이튼이었냐? 일단 이전부터 계속 예고가 있었잖아요. 핀시아와 합병한다고. 그리고 6월 달에 커뮤니티 통합은 물론이거니와 합병을 위한 절차 마무리 짓고 7월 달에 모든 게 끝날 것이다 라고 발표가 나왔었는데, 근데 클레이튼 차트를 보면은 이미 저점을 찍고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솔직하게 잡았으면 좋았겠지만은 그래도 이 부분에서도 기회는 여전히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봤던 건 뭐냐. 자, 꾸준하게 바닥을 찍고 추세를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데, 그런데 이전에 있는 고점 부분을 한번 이렇게 찍고 나서 바로 회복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추세 흐름이 괜찮아? 야, 이거는 안 잡으면 안 되겠다 해서 여기에서 안내드릴 수 있었고, 좀 느리긴 했지만 결국에 하나, 둘, 셋 이렇게 3일이라는 시간이 걸쳐가지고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323원까지 올라가는 걸 넘어갔고 현재는 336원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왜 여기였냐? 일봉으로 보면요. 이전에 있었던 여기 이 박스 하단 부분 있죠. 여기랑 겹칩니다. 그래서 이거 매도 물량 좀 나오겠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서 요 아랫부분 조금 넉넉하게 보자라고 해서 제가 323원이라는 가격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럼 요만큼만 같이 했더라도 야, 이번에도 12% 달성 완료했네 볼 수 있겠죠. 그런데 클레이튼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5월 28일 화요일 오후 2시 36분에 칠리즈 192원에 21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칠리즈 얼마까지 올라갔죠? 215원을 돌파해가지고 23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여기를 찍고 떨어진 다음에 또 한번 215원 간 걸 봤을 때, 아, 여기는 되게 힘 있는 자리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 걸어만 놨더라도 이 종목 역시 12% 먹고 나올 수 있었고요. 자, 그러면 야, 이거 혼자 하기 힘들었다. 그동안 뭘 잡아야 될지 몰라갖고 반등장이 나왔을 때도 손을 놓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 이런 내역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비교적 편안하게 매매 전략을 구성하시는데 큰 힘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 이 순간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준비한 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스러웠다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질리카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종목이죠? 예, 지금 메타버스 쪽으로 사업의 방향을 완벽하게 돌려서 이 관련 내용만 꾸준하게 확장을 하는 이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메타버스 관련 테마가 꿈틀거릴 때마다 질리카는 소외되는 것 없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었는데, 그런데 지금 질리카의 가격은 그대로인데 이 업비트 내 메타버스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 엑시 인피니티 급등, 디센트럴랜드 급등, 샌드박스 역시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봤던 이 질리카 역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하다못해 저들과 비슷한 위치까지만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35원 여기까지는 회복할 가능성 높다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얼추 7, 8%는 먹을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역헤드앤숄더 이후에 본격적인 추세의 전환. 그래서 여기 61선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치고 가는 모습이 여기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과거의 사례를 보면은 야, 이거 비슷한 자리에서 이렇게 돌파하니까 여기 위에서 버틴다는 가정하에 그대로 이렇게 추세 잡아서 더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네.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선택지가 두 가지로 갈립니다. 나는 단타하려고 한다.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매도. 나는 조금 더 끌고 가보려고 한다. 그러면 이 위에서 버티는 모습 보여주면 홀딩하고 있다가 이탈하면 정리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세 라인이 11선이 잡힐지 21선이 잡힐지는 그때 가서 보긴 해야 되겠지만 일단 잡히면 그거 그대로 이탈하기 전까지 끌고 가기. 그런 다음에 이탈하면 매도하는 식으로 해서 수익 극대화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하더라도 질리카 여러분들께 충분히 좋은 결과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61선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걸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내용이 좋은데 여기까지 왔으면 손을 놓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제가 이거 조금 더 깊게 보시라고 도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질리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다? 다른 그 무엇보다 일단 관련 테마의 종목들 이거 3개 말고도 다른 것들도 있거든요. 요거 순환매 어떻게 봐야 되는지 list up 하는 거랑 시그널 보는 방법 적어놨으니 최우선으로 확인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방금 말씀드렸던 차트 조금 더 세부적으로 봐갖고 신규 매수를 하기 위해선 뭘 봐야 되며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만족스러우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혼자 보시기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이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나왔던 종목은 뭐였냐? 24년 5월 31일 금요일 오전 8시 1분에 클레이튼 289원에 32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클레이튼은 4월달부터 발표했었죠. 핀시아와 합병한다고. 그리고 나서 일정을 보면 어떻다? 6월달에 커뮤니티 통합은 물론이거니와 이 합병을 위한 모든 준비 마치고 7월달 마무리 짓는다. 자, 그러면은 지금 6월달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전부터 바닥을 찍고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잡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겠죠. 하지만 이거는 불가능했고 제가 이제 안내드린 자리는 어디였다? 여기였는데, 자, 어떠한 부분 때문이었냐? 이전에 있는 고점 있죠. 여기를 아래에 깔고 이렇게 받쳐주려는, 그리고 위를 향해서 움직이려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들어가야 된다 생각을 해서 소개드릴 수 있었는데, 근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얼마나? 하나, 둘, 셋, 넷. 거의 3에서 4일 정도가 매매 시간으로 연결되었다 보시면 되는데, 근데 목표로 했던 구간이 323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345원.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을 수 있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왜 하필 여기에서 매도 타점을 걸게 되었냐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위쪽에 박스를 그렸던 구간 있죠. 여기 아래랑 좀 부딪히면은 매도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 돼갖고 조금 아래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됐던 겁니다. 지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가지고 추세 꺾이기 전까지 홀딩을 한다면 추가적으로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그래도 걸어만 놨더라도 보다 12% 먹고 나왔다. 그런데 클레이튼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5월 28일 화요일 오후 2시 36분에 칠리즈 192원에 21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칠리즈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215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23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다. 그럼 여기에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고 나올 수 있었고, 그리고 고점 한번 찍고 떨어진 다음에도 또 한번 215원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이 보여졌었기 때문에 얘도 못 먹는 게 이상한 그런 상황이었겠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12 더하기 12 누적 24%가 저번 주에 나오게 된 수익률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정도면 어떨까요? 당연히 큰 힘이 될 수도 있었겠죠. 해서 지금 이 순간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지금 준비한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한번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이라는 걸 하셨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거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